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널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복된 새날입니다. 우리 찬송 사백팔십사 장, 사백팔십사 장 드립니다. 찬송 사백팔십사 장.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coughs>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장마 중에도 첫 시간 우리를 불러주시고 깨워주시고 경배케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홀로 영광 받으시고 이 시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재하시고 은혜로 채워주시고 오늘 하루 또 어제 주일부터 시작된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는 한 주간 되게 하옵소서. 또 우리 믿음의 가정 대소사를 지켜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삼백팔십구 장, 삼백팔십구 장. 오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나와서 내 몸과 마음을 주께 드리니 주여 받아주소서. 내 뜻과 정성 모두 <coughs> 가오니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내 맘에 주의 성령 오셔서 정결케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귀한 성전 삼으사 항상 계시옵소서. 나 주님 힘써 섬기며 늘 충성하며 살리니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내 참된 친구 되신 구주여, 나에게 임재하시사 이 세상 끝날 때여 숨질 때 주여 함께 하소서. 나 주님 품에 안기어 참 안식 영생 누리리. 내 갈 길 인도하여 주소서. 오 나의 주시여. 아멘. 이사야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로 이십육 절 교독하십니다. <laughs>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어, 아기적거려 겉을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 정수리에 깍지가 생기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체가 드러나게 하시리이다.
주께서 그날에 그들의 장식한 발목걸이와 머리의 망사와 반달 장식과
귀고리와 발목걸이와 얼굴
화관과 발목사슬과 띠와 향합과 호신부와
반지와 코걸이와
예복과 겉옷과 목도리와 손주머니와
손거울과 성화꽃과 머리수건과 너울을 대하시리니
그때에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너희의
다같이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아멘. 이사야는 육십 년 동안 예언을 하다 보니까 어, 북쪽 이스라엘이 망할 것도 예언을 했는데 너희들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지 아니하면 그렇게 되리라 이렇게 했는데 어, 이 예루살렘 남쪽 사람이었던 이사야가 북쪽의 멸망을 예언하는, 그러니까 이를테면 우리나라가 남북으로 분단됐는데 제가 예언의 은사를 하나님이 이를테면 주셨다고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김정은이가 회개 안 하면 바로 금년에 북한은 완전히 응? 김정은이도 죽고 완전히 이방 나라에게 짓밟히고 사로잡히리라 이랬는데 진짜 금년에 이루어졌어요. 마치 그런 것처럼 이사야가 북쪽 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했는데 그대로 이루어지고, 이번에는 남쪽 유다를 그 예언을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제정신이면 정신 차려야 돼요? 안 차려야 돼요? 정신 차리고, 아이고 저 이사야 선지자가 지난번에 북쪽 이스라엘 멸망을 정확히 예언해서 그대로 정확히 이루어졌다.
그러면 우리 남쪽 유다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바벨론에게 멸망당한다고 한다. 그렇게 하는데 <clears throat> 이사야를 재수없는 말을 한다고 오히려 핍박을 하고, 그래서 왜 남쪽 유다의 히스기야 왕 있잖아요. 죽을 병 걸렸는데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절히 눈물로 기도하는 바람에 하나님이 감동하셔가지고 목숨을 십오 년을 연장해 줬던 이, 이 히스기야 왕, 그가 목숨을 십오 년 연장했을 때에 연장만 받은 게 아니고 뭐까지 났느냐? 둥이까지 났어요. 성은 늦, 아니 이름은 둥이고, 에, 그렇지, 늦둥이를, 늦둥이 그게 누구냐? 므낫세. 아니 오십오 년 통치했는데 아주 너무 악한 죄를 많이 저지른 이 므낫세 왕이 이 이사야를 죽입니다. 그것도 뭘로 죽였다고 했죠? 칼로 죽여도 정말 무시무시한 건데 톱으로 그렇게 죽인 이 아주 잔인한 죄를 저지른. 그러니까 이렇게 예언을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선지자가 예언을 해서 들어맞은 걸 보면 정신 차려야 되는데 사람이 그렇게 악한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 앞에 이런 걸 폐악, 패역하다고 하는 거예요. 증거를 보여주셔도 안 믿는 거예요. 이게 이게 패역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뭐냐? 남쪽 유다가 멸망당할 때 얼마나 비참해지는지, 그 나중에요, 그 이 유다의 나라가 망할 때에 그 망했을 때 왕이 누구냐면, 우리나라는 그 조선의 그 마지막 왕이 고종의 아들 순종이죠. 예, 그처럼 이 남쪽 유다의 마지막 멸망할 때의 왕이 누구냐면 시드기야. 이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혀요. 근데 이 두 눈이 뽑히면 이제 뭐 앞을 볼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데 뽑히기 전에 마지막 본 장면이 뭔지 아세요? 자기 아들들이 다 죽는 거예요. 자기 앞에서. 자기 목전에서 그 바벨론 왕에 의해서 자기 아들들이 왕자죠. 왕자들이 다 죽어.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의 숙부가 왕이 돼요. 숙부가 왕이 되고 이런 식으로 어, 이 왕은 왕인데 멸망한 나라에서 포로지에서 그냥 왕의 명색만 있는 거죠. 영친왕처럼. <clears throat> 그리고 왕비들과 궁녀들이 벌겨, 벌거벗겨진 채로 사슬에 묶여 끌려가요. 야, 진짜 그런 비극을. 우리도 역사 속에서 육이오 전쟁의 비극을 겪고 또 우리나라 이 땅에서 조선시대, 고려시대 여러 가지 비극이 있잖아요. 몽골에 의하여 또 청에 의해서 이렇게 이 비극을 당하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런 비극이 어디서 왔느냐, 한마디로 어, 교만한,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죄. 십육 절에 보세요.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뭐하여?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어, 아기적거려 걸으며.
교만하여
이거 아주 이게 뭐냐? 에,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교만 삼 종 세트.
교만
예, 그러니까 정말 에? 그 사치나 부리고 또 정욕에 사로잡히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전혀 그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줄 모르는 이런 모습을 여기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러더니 첫째는 뭐가 임하느냐? 어, 질병이 임하고 또 이제 여러 가지로 헐벗게 되고 여러 가지 이 재난을 겪게 되는 것을 쭉 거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질병을 겪고 십팔 절에 보니까 주께서 그날에 그들이 장식한 발목걸이와 머리의 망사와 반달 장식과 귀걸이 이런 것들을 어, 바로 어, 이 다 제하시고 이십삼 절에 보니까 제하시리니 이렇게 나와 있죠. 이제는 그것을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고 그것을 사용할래야 사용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삼, 사 절에 보면 뭘로 대체하시느냐? 그렇게 사치스럽게 그렇게 향기를 풍기고 그렇게 냄새로 사치하고 그리고 시각적으로 사치하고 이런 것들, 또 자기 외모로 사치하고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지고 비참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절에 썩은 냄새가 뭘 대신하죠? 향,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이게 바로 나중에 그대로 이루어지는, 왕비까지도 벌거벗겨진 채로 끌려가는 이, 그러니까 이 주변 사람들이 슬피 우는 이런 광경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바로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또 이십오 절 너희의 장정은 무엇에 죽죠? 망하죠? 칼에 망하고 너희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그렇게 끌려갈 때에 그 예루살렘 성 사람들이 정말 이 비탄에 잠겨서 슬피 우는, 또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시온은 교회라고 했죠. 교회가 완전히 파괴되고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는 정도가 된다. 오늘 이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얻어야 됩니까? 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보실까요? 역사의 비극의 교훈을
역사의 비극의 교훈을
잊지 말자.
잊지 말자.
에, 이 역사의 비극의 교훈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 하나님이 이 땅에 전쟁을 어, 우리가 육이오 칠십삼 주년이란 말은 뭐냐? 이 땅에 전쟁이 없는 나, 이 나라를 칠십여 년을 유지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땅에 칠십여 년 동안 전쟁이 없었던 그런 시대가 없었어요. 이 역사 속에서 뭐 어떤 사람이 계산해 보니까 이 년 몇 개월 만에 한 번씩 전쟁이나 난리가 있었다. 우리나라 한반도에 오천 년 역사에 그렇게 있었다. 근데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칠십여 년 이 전쟁이 없었다. 이 육십 대, 칠십 대인 분들은 진짜 뭐 딴 거 불만할 필요가 없어. 그죠? 전쟁 없는 세월만 보낸 것만 해도 이거는 에? 뭐 세계적인 재벌 이 세로 태어난 것보다 더 큰 축복을 받은 거야. 예. 내 개인적으로 뭐 조금 뭐 부유하고 뭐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라가 이렇게 전쟁 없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이렇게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누릴 수 있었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이것에 대하여 우리가 감사한 마음과 함께 또 비극의 역사가 있었을 때에 바로 다른 것이 아니고 바로 이 교만의 죄가 이렇게도 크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더 감사의 마음으로 나아가고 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의 자세로 엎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무엇이길래 이렇게 우리를 이 시대에 이렇게 이 땅이 전쟁과 난리가 없었던 그런 그 시, 시기가 정말 평균적으로 삼 년을 넘어보지 않았는데 칠십여 년 동안 이 땅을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다른 것보다도 이 은혜, 이 감사 생각하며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더욱더 충성하며 살겠노라는 그런 다짐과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조금 더 우리가 불평하고 또 게으름 피우고 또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감사의 마음보다 원망의 마음이 자리 잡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신 되지 않도록 주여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금년 반을 지켜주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새로운 반을 맞이할 때에도 우리 마음속 새로운 아버지 새해를 시작하는 각오와 같은 자세로 아버지 하나님 금년 반을 아버지 하나님 더 비장한 마음으로 아버지 더욱 경건하게 더욱더 아버지 열심을 품고 보낼 수 있는 금년의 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빛으로 인도하시는 주님, 우리 교회의 새 이름 아버지 하나님 축복의 이름, 사명의 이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 앞에 이 우중에도 이 거친 비를 뚫고 나와 엎드린 기도의 용사들 있는 곳에서 깨어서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아버지 서원의 기도를 드리며 서원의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의 제단뿔에 밧줄로 제물을 매듯이 이렇게 마음이 멀어지지 않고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희생의 예물과 함께 기도의 제목을 드리오니 기, 기도 상달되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응답의 큰 역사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버지 한 주간도 주님 동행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육의 필요를 넘치게 채워주심을 삶의 아버지 크고 작은 곳에서 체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